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준비하신다면, 새로운 변화를 꿈꾸신다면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당신이 상상한 매력적인 도시의 모든 것. 대한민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이자 대전의 중심, 대전 서구. 숲이 둘러싼 도시공간의 풍경 속에서 사람과 자연이 하나가 됩니다. 도심 속 푸른 숨결. 국가 내륙 습지 보호지역으로 지정된 갑천습지. 메타세쿼이아 숲이 장관을 이루는 한국을 대표하는 관광지 백선에 선정된 장태산. 아홉 개의 봉우리를 품은 구봉산과 굽이굽이 흐르는 자연이 만든 생태보고 노루벌. 아름다운 서구의 자연은 당신에게 잊지 못할 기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변화와 혁신의 바람으로 대전 서구의 경제가 살아나고 있습니다. 방위사업청 이전으로 대전 서구는 국방산업 경쟁력을 갖춘 K방산의 거점 도시로 우뚝 서게 될 것이며, 대전 특수영상 콘텐츠 특구 지정을 통해 특수영상 분야의 산업을 유치해 대전의 미래 산업을 만들어갑니다. 카이스트와 연계한 글로벌 스튜디오가 열려 세계적 경쟁력을 갖춘 스타트업 공간과 함께 지역별 특화된 산업단지를 조성합니다. 서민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어 성장하는 경제도시, 힘찬 서구로 도약합니다. 문화예술도시 대전 서구에서는 품격 있는 최상의 시설과 수준 높은 전시 공연을 즐길 수 있습니다. 도심 속에서 펼쳐지는 빛과 문화예술의 향연, 대전 서구 아트 페스티벌. 색다른 예술과 친환경적인 축제로 상상의 나래와 행복을 선물합니다.
지역의 문화 공간에서는 섬세한 매력이 살아 숨쉬는 예술이 당신에게 영감을 불어넣어주면 거리거리 일상이 예술이 되고 발길 닿는 곳마다 즐거움이 있는 곳, 대전 서구입니다. 대전 서구는 내일의 주인공인 아이부터 어르신들의 활기찬 노후까지 촘촘한 사회 안전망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저출산 시대, 언제든 이용할 수 있는 육아 지원 시설과 이십사 시 다함께 돌봄센터를 운영하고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장을 마련했습니다. 청년은 어깨를 펴고 어르신은 즐겁게 여가 생활을 즐기며 새로운 복지 수요에는 맞춤형 복지 서비스로 구민 모두가 행복하고 안전한 도시를 만들어 가는 데 대전 서구가 앞장서고 있습니다. 대전 서구이기에 가능한 자연과 사람이 도시의 품격을 만들고 내일의 가능성을 발견하는 것. 당신에게 감동 그 이상의 멋진 순간을 선사할 것입니다.